10월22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로냐 대 프로시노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볼로냐는 휴식기를 무패로 기분 좋게 들어갔다. 개막 이후 초반은 부진했지만 엠폴리를 완파했고 나폴리와 인테르 등 우승권 팀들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다. 아르나우토비치의 이적 공백을 지르크지가 메웠고 오솔리니가 이번 시즌 4골을 기록하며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다. 베우케마와 리코기아니스, 칼라피오리 등이 나서는 수비는 상위권 팀에게도 밀리지 않는다. 프로시노네는 압도적인 최하위 후보로 평가됐다. 승격에 성공하긴 했지만 오프시즌 동안 크게 눈에 띄는 보강을 하지 않았고 확실한 골게터도 없었다. 그러나 홈의 강점을 살리며 안정적인 세리에 착륙에 성공했다. 헤이니에르와 소울레, 마치자 등 스피드를 갖춘 측면 자원들이 돌파로 기회를 만들었다. 볼로냐의 승리를 본다. 프로시노네가 홈에서 승리를 챙기며 중위권 이상을 기록 중이지만 원정 경기력은 아쉬운 게 사실이다. 몬테리시와 오콜리 등 중앙 수비도 기복이 있다. 퍼거슨과 오솔리니의 이선 지원 속에 지크르지와 바노이동크가 기회를 노릴 것이고 프루어가 중원을 압도할 볼로냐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볼로냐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살레르니타나 대 칼리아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살레르니는 휴식기 전 3연패를 당하며 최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선수단 구성상으로는 중위권을 노릴 만한 전력으로 평가됐는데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센터백 기욤베르와 중앙 미드필더인 메지오레, 최전방의 디아로 이어지는 척추라인이 건재하고 칸드레바와 카브랄 등 화려한 개인기를 갖춘 측면 공격수들도 있다. 칼리아리는 살레르니 밑에 위치한 최하위 팀이다. 강등 이후 빠르게 승격에 성공하며 세리에로 돌아왔는데 첫 승을 신고하지 못했다. 난데즈와 페타냐 등 세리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들이 있지만 경기력으로 나오지 않고 있다. 기대를 모은 공격수 오리스타니오는 골이 없고 쇼무로도프와 파볼레티 등도 전혀 존재감이 없다. 칼리아리는 페타냐와 쇼무로도프 등 좋은 공격진을 보유했지만 중원에서 그들에게 안정적으로 볼을 전달하는 선수가 보이지 않는다. 메지오레와 에밀의 중원 장악 속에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릴 대 브레스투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릴은 휴식기를 무패로 들어갔다. 르아브르와 랑스 등을 원정에서 상대했는데 승점 4점을 따냈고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홈에서 랭스에 패하며 다소 흐름이 끊길 위기가 있었지만 강팀답게 무너지지 않았다.
리그앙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평가받는 조나단 데이빗이 두 골에 그치는 점은 아쉽지만 제그로바와 카벨라, 안드레와 야즈즈 등이 측면과 중원을 오가며 공격에 가담하고 있다. 브레스트는 무패를 이어가며 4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중하위권 정도의 전력으로 평가받았지만 보기 좋게 전망을 뒤집었다. 상승세의 원인은 역시 안정적인 수비와 중원인데 브레시어와 로코 등이 수비 라인을 지켜내고 있고 리즈멜루와 마르탕 등 중원 지원도 안정적이다. 릴의 승리를 본다. 제그로바와 오나스, 데이빗 등이 대표팀 일정을 소화하고 왔지만 그건 상대 역시 마찬가지다. 브레스트가 자랑하는 중원 조합 상대로 안드레와 벤탈렙, 고메즈 등이 경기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수 있고 데이빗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릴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FC 낭트 대 몽펠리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낭트는 휴식기 전 4경기에서 3승을 쓸어담고 순위를 끌어올렸다. 지난 시즌 내내 강등 위험을 안고 가까스로 잔류에 성공했는데 이번 시즌은 출발이 좋다. 로리앙 상대로는 5골을 폭발하는 등 꾸준히 득점이 나오는 점도 긍정적이다. 모하메드는 5골을 기록 중이고 시몬과 코코, 몰레 등 이선도 확실하게 해결하고 있다. 이 경기에는 모하메드가 징계 결장하기에 알바인이 공백을 메울 것이다. 몽펠리에는 최근 3경기에서 1승 2무로 무패를 달리고 있다. 그 기간 두 차례나 무실점 경기를 했는데 렌과 로리앙 등 쉽지 않은 상대에게 결과를 냈다. 사바니어를 중심으로 카즈리와 아코르, 사코 등 공격진이 위력적이라는 평가와 달리 수비가 불안했는데 키키가 라인 지휘를 잘하고 있다. 낭트는 코코와 시몬 등 주전으로 나설 선수들 외에도 피에르 가브리엘이 크랙 역할을 하며 상대 수비를 괴롭힐 수 있다. 그러나 수시즌간 팀을 지탱한 페리와 초타르트의 중원 조합이 상대 공세를 막아낼 수 있는 몽펠리에가 쉽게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원정팀의 역습을 막아내기 위해 홈팀이 경기 내내 라인을 올리기 어려운 점도 감안해야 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툴루즈 대 스타드랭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툴루즈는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과 리그를 병행하며 초반 다소 기복을 보이고 있다. 반덴부만이 아약스로 떠났지만 카세레스를 비롯한 이적생들이 자리를 메우고 있는데 타이트한 스케줄 소화에 고전했다. 그래도 달링가와 마그리를 비롯해 최전방에서 기회를 골로 연결하는 선수들은 충분하다. 디아라와 코스타 등 수비진도 건재하기에 중상위권 도약을 목표로 재개 시즌에 들어간다. 랭스는 5위로 상위권 순위를 유지 중이지만 추격자들과 차이가 크지 않기에 언제든 중위권 추락이 가능하다. 이토 주냐와 다라미의 나카무라 등 공격진이 잘해주며 리옹과 릴을 잡기도 했지만 안정적인 순위 유지를 위해서는 수비가 더 견고해야 한다. 랭스는 홈보다 원정에서 이번 시즌 성적을 더 잘 내고 있다. 정상급 센터백인 아데라미드의 파트너 문제가 있긴 하지만 원정 경기력 기복도 적다.
홈의 이점을 살릴 툴루즈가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승리를 노리겠지만 수비에 중점을 둘 랭스의 의도대로 경기가 흘러갈 것이다. 이번 경기 스타드랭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FC 쾰른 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쾰른은 마인츠와 더불어 가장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내는 분데스리가 팀이다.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따낸 승점 한 점을 제외하면 시즌 승점이 없다. 독일 청소년 국대 출신 스트라이커인 젤케가 최전방에서 두 골을 기록하긴 했지만 그를 제외하면 두 골 이상을 넣은 선수가 없다. 케인츠와 티게스 등 기대를 모은 선수들의 부진이 극심하다. 또 디에츠와 우트티엘만 등 핵심 로테이션 자원들이 부상으로 신음하고 있다. 글라트바흐는 최근 두 시즌을 비롯해 이번 시즌도 출발이 좋지 않다. 챔스에서 B클럽을 떨게 했던 전력을 자랑했던 팀이었는데 이제 중위권 팀이라는 이미지가 강하다. 그래도 보훔 원정 승리를 비롯해 최근 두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다. 튀랑의 공백은 있지만 시 에바추가 스트라이커로 번뜩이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네하우스와 바이글 등 좋은 중앙 자원이 있다. 쾰른은 팀을 떠난 모데스테와 안데르손에 이어 정신적 지주인 헥터의 은퇴로 인해 전력 누수가 크다. 게다가 부상으로 인한 이탈자도 많기에 홈의 이점을 살리기 어렵다. 네하우스와 코네의 안정적인 공격 전개 속의 플레가 상대 수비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